안 되는 앵콜 부르지 말고 여시라 다 사먹으면 안 될까? 어머 세상에. 아이고 회장님. 아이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성은이 망극합니다. 돈 좀 봐라, 돈 좀 봐라 이거더라. 쳐다만 보지 쟤를만 보지 말고. 이런 걸 줄 줄 알아야 돼. 이제는 우리도 돈 쓰는 연습 좀 해봐라. 맨날 벌고만 돌아다닐래? 아우 세상에 웬일이야. 어머 세상에. 어? 사랑이 뭔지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조져줄랄게. 아 고맙고. 야, 물이 여기는 한강이다.
또 준 거예요?
신발 신고 올 걸.
또 준 거예요?
신발 다 버렸다. 어찌겠냐.
5만 원짜리?
발시 없다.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진짜 10만 원.
돈이 뭐야? 그래 괜찮아. 저기 갔다 오면 되지. 어때 좋아요? 한 번 더 할까요?
7만 원이래.
근데 이렇게 합시다. 나만 이렇게 쇠각밖에 노래하니까 듣는 귀때기는 고장이 안 나. 근데 이 모가지만 고장난다 이거야. 이년 노래 잘해요 못해요? 진짜 잘하지? 나도 명색이 품바 가수요. 품바 시흥하라 이 말이요. 저 곡 있어요. 저기 봐봐. 우리 회원님들 꽃이 될 거짓없는 사랑. 설록수를 해서 저렇게 해서 주야장창 패키지를 들고 흔들어주는데 여러분들은 세상에 그래도 박수치는 그렇게 아깝냐? 너무 그러지 마. 고마워 언니. 언니만 오늘 밤 임신 한번 하세요. 그래서 저도 꽃이 될 거짓없는 사랑 이번에 곡을 또 두 개 더 받았습니다. 그류님 오가다. 이 노래가 정말로 제가 이것만 뜨면 이제 나는 이제 끝났어. 어? 가운데? 아 그렇구나. 저기만 쳐다보면 돈이 안 보여요. 내 스타일이다. 나는 이렇게 된 사람 진짜 좋아하거든. <laughs> 아니 우리 엄마 그러더라고. 이렇게 된 사람한테 시집가면 괜찮다고. 그래 뭐가 괜찮아 물어봤어. 그랬더니 주야장창 잘해준다네. 엄마는 어떤 분하고 사셔요? 생각이 안 나. 기억도 없지. 하긴 하도 오래돼서 지금 어디에 뭔지도 몰라 지금. <laughs> 근데 감사 이런 분하고 살면 편하대 그러더라고. 밤일이 편하대. 뭔지 모르지만. 그래서 다음에 내가 남자를 고르면 꼭 이런 분을 고르려고. <laughs> 또 그렇다고 전부 다 밀고 오지 마. <laughs> 네, 제가요 이번에 제 CD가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면 안 될까?
이 속에는 제 목소리 직접 그리고 또 저기 USB도 있어요. 새로 따끈따끈하게 만드는 CD. 저 속에 드리는 노래 한 곡 돌려드릴게. 요즘 군산항아, 옹이, 사랑반 눈물반, 희야, 동전인생 노래 너무 좋더라. 동전인생 한번 들려봐드릴까? 박수 한번 좀. 진성씨는 완전히 한번 뜨기 시작하니까 뭐를 해도 뜨네 또 이제. 그래서 자, 우리 동전인생. 내 인생이 동전 같지만 그래도 자존심 하나만큼은 버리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여기 있는 선욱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박수 칩니다. 어수! 저다! 하! 아시고! 바람 그 사랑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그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받고 나 여기 왔다. 다시는 울지 않으리. 어시고 바람 그 사랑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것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사랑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받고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이야, 노래 너무 좋다. 이 노래를 내가 저 속에 불러놨다 이거야. 또 있어. 사랑 반 눈물 반. 이 노래도 지금 너무 잘 뜨고 있는데 한 곡 더 들려줄게. 박수 한번 더 줘봐요 진짜. 이런 목소리는 솔직히 말해서요, 가수보다는 정말 중앙의 가수보다는 저희들이 매끄럽지 못하지만 나름대로 애환이 담겨있기 때문에 들어도 들어도 싫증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노래가 요즘 한참 인기인데 사랑 반 눈물 한 곡 돌려드릴게요. 박수 한번 주시면. 여자 반 낮춰줘. 여자 눌리고. 박수 치면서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이 가슴 깊이 사무친 그리움은 애원한데 못 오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과 눈물과 좋다. 사랑과 눈물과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고 버리지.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웃어진 옛 사랑이 뼛속 깊이 사무친 그리움 안고 애원한 못 오는 사람아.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 내 마음 알까? 사랑과 눈물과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 사랑과 눈물과 사랑과 눈물과. 이 노래를 인연이 불러서 CD와 USB에 넣어놨습니다. 요즘은 차에 보면 있잖아요. CD, USB. 이게 USB 거기 있어요. 여기. 거기 있네요. 저 우체국 통안에. 이게 바로 제가 정성껏 정말 이 곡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디스코 메들리로 돼서 듣기도 편안하고 뭔가 여러분들에게 애잔하고 마음이 그냥 담아있는 노래를 제가 이 속에다 넣어놨어요. 제 곡도 있어요. 꽃질의 거짓없는 사랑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요즘 노래가 최신 유행곡들 다 들어있습니다. 네, 기대기로 한번 들려봐 드릴까? 진짜로? 그래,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귀로 한번 들어봐야 돼. 귀로 듣고 사랑받 눈물 방금 부르던, 예, 여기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부른 노래예요. 이렇게 정말로 잘 만들었어요. 이번에 진짜요. 야, 한번 보세요. 내가 이렇게 갖고 난 게 사람들이 저게 진짜인가 가짜인가, 전현이 목소리가 맞는가 안 맞는가. 여기는 45곡 USB를, 그리고 CD는 20곡. 이래서 다 있어. 동전 인생도 있고 사랑과 눈물 인생 다 있어. 네, 이겁니다. 네, 네, CD는 하나. 자, 이게 10,000원입니다. CD는 10,000원이고 USB는 20,000원이에요. 자, 여기는 48곡 들었기 때문에, 자, 제가 한 바퀴만 돌겠습니다. 네, 네, CD 10,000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마워요. 이거 제 거예요. 사진도 버리지 마세요. 제 뭐, 어디 USB로? 네, USB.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하나 더 줘? 오빠, 아이고 고마워. USB로. 오, 세상에 웬일이야. CD로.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노래는 지금 제 신곡입니다. 신곡. 예. 이게 USB. 어머 세상 언니들 필요 없어. 언니는 노래 안 좋아하냐? 오, 진짜 이 노래가 얼마나 좋은데. 언니도 필요 없어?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언니, 응, 뭘로 드릴까? CD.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고마워요. 그 사진 있네, 내 거. 아, 그렇지. 그랬구나. 맞아, 맞아. 오빠 뭘로 드릴까? CD. 감사합니다. USB로 드릴까? 네, 너무 좋아요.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진짜 정이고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솔록스예요. 스님한게 들을까? 응. USB 들을까? 아니면 CD 들을까? 사람들이 뭐 팔면 다 가보라고 이런다 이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쪽에는요. 또 선생님 드릴까? USB로, CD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주소가 보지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치려면 CD 언니 고마워. 10,000원. 네. 감사합니다. 네. 뭘로 드릴까? CD. 그래요. 고마워. 네. 감사해요. 고마워. 뭘로 줄까요? 어? 안 살 거야? 왜 안 사? 이거 한집 구석이잖아, 여기는. <laughs> 어? 그래요, 그래요. 아이, 고마워, 고마워. 오빠, 사야지. 설록수 목소리 안 들으면 누구 목소리 들을 거야? <laughs> 사인 받아줄게. 네 사인 해줄게. 몸 사인 했으면 됐지 뭐 거기다 뭘 사인을 또 해. 그치요? 세댁 너희들은 진짜 음악도 안 듣고 사냐 이거더라. 차가 없어? 차가 없어 신랑 예비리라 그래. 그러면 차도 없는데 신랑을 왜 듣고 사냐고. 거짓 없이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칠. 이번에 내 새로 신곡 받은 노래 한번 올려드릴게. 그리운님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리운님이라는 뜻은 뭐냐고 말하면 제가 대답을 해드릴게요. 사랑하는 님도 아닙니다. 내 곁에 계시는 님도 아니에요. 오로지 무의 세계. 정말 욕심 없고 사심 없는 그런 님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도 있고 부처님도 있고 모든 신이 있지만 하나로 통합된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이 노래. 제가 이렇게 생활이 참 힘들다 보니까 어떤 대기업 회장님께서 이야, 정말 지금까지 이렇게 쭉 제 유튜브를 다 보셨대요. 근데 보고 난 결과 끝에 정말 그 인생이 어쩌면 이 노래하고 너무나 딱 어울리는 인생이라고 그래. 이쪽으로 가면 명성이 탐나고 저쪽으로 가면 부자가 탐나고 흔들리는 이 내 마음을 어찌할까요? 님이시여 날 좀 데려다. 이런 곡 가사가 들어있는 그 열심히 살으라고 정말 노래 만들고 작곡하고 편곡하고 모든 걸 통합적으로 만드신 분이 바로 그분인데 지금 오시지 않았지만 아마 어딘가에 듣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노래 한번 듣고 판단해 주세요. 네, 아직까지 가사가 다 외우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나중에 출시가 되면 그때 여러분들이 좀 많이 들어주시라고. 자, 그리운님 한 곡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아침 저녁 떠다니는 구름은 산끝에서 잠을 자는데 촉촉히 떠다니는 이내 몸은 어디에서 어디에서 쉬어갈까. 이쪽으로 가면 명성이 탐나고 저쪽으로 가면 부자가 탐나고 흔들리는 이내 맘을 어찌하나. 사람도 미움도 없는 곳으로 시작 없고 끝도 없는 광명세계로 어찌하면 어찌하면 갈 수 있나. 님이시여 날 좀 데려가 주오. 나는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저자 낮과 밤은 쉬지 않고 가는데 인생살이 없이 가는데 여기 기우 저기 기우 이내 신세 언제 어디에서 꽃을 피우나. 이쪽으로 가면 영상이 탐나고 저쪽으로 가면 부자가 탐나고 흔들리는 이내 마음 어찌하나. 사람도 미움도 없는 곳으로 시작 없고 끝도 없는 광명세계로 어찌하면 어찌하면 갈 수 있나. 님이시여 날 좀 데려다 주어. 이쪽으로 가면 영생이 탐나고 저쪽으로 가면 부자가 탐나고 흔들리는 이내 마음 어찌하나. 사람도 미움도 없는 곳으로 시작 없고 끝도 없는 광명세계로 어찌하면 어찌하면 갈 수 있나. 님이시여 날 좀 데려다 주어. 사람도 미움도 없는 곳으로 시작 없고 끝도 없는 광명세계로 어찌하면 어찌하면 갈 수 있나. 님이시여 날 좀 데려다 주어.